안녕하세요, 신입니다. 지금 찍을 영상은 실버 게임 영상이에요. 윷놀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윷놀이랑은 다른 게 저는 그 계란판을 가지고 할 거예요. 그 계란판을 하는 거는 그 늘 사랑 주간보호센터 원장님이 약간 팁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응용해서 해보려고 아이디어가 좀 번쩍 뛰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그래서 판은 계란판 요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계란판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빨간색, 검정색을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되세요. 이 검정색, 빨간색은 뭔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영재문구에서 이렇게 귀여운 계란 모양의 판도 준비했어요. 요 윷놀이에서는 돌이라고 하나요? 네. 그리고 주사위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하셔가지고 먼저 할 사람을 정하시는데 두 분이서 하셔도 되고요. 네 명이서 둘둘 짝지어서 하셔도 돼요. 그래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주사위를 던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하나가 나왔어요. 그러면 하나가 나왔죠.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이렇게 옮겨주시고요. 또 이렇게 던지시는 거예요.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이제 하나, 둘, 두 개를 이렇게 가시면 되시겠죠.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하나, 둘, 그쵸? 그럼 다시 파란색을 가지신 분이 또 주사위를 던져주시는 거예요. 6이 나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세요. 그럼 여기서 소리도 나니까 청력도 자극이 되고, 그 다음에 계란판을 옮기니까 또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요번에는 이제 빨간색하고 검정색 설명드릴게요. 제가 중간중간에 빨간색, 검정색을 칠해놨는데 그냥 주사위 나오는 대로 옮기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 검정 부분에 이렇게 돌이 갔을 때는 검정 부분은 뒤로 한 칸을 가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요 빨간색이 나온 돌은 앞쪽으로 두 칸을 가는 거예요. 하나, 둘, 이렇게. 그래서 주사위 나온 거에 만약에 검은 거가 걸리면 뒤로 하나 가시고요. 만약에 빨간 거가 나오면은 하나, 둘 해서 두 칸을 앞쪽으로 가시는 거예요. 이해되셨어요? 쉽죠? 이게 소리도 나니까 어르신들이 자극도 되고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하시는 동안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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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 악력을 키우는 걸 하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심심하니까 이거 돌 옮길 때 이렇게 쥐고 계시다가 하나 둘 이렇게 옮기시면은 재미를 더 느끼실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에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